여기는 구경하기 정말 너무 시간 가는 줄 모르는 Home Goods 왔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조명이 먼저 돼 있네요. 여기는 도자기류 조명들, 이런 거 얼마 하나 볼까요? 이십구 불. 음. 와, 이건 좀 크다. 요거는 팔십 불. 네, 이런 앤틱스러운 선풍기. 어, 이거는 가격을 좀 한다. 오십 불이네. 음, 이것도 이렇게 완전 앤틱처럼 나왔네. 아, 이건 되게 비싸 보이네요. 육십 불. 음, 이런 것도 예쁘다. 음, 이거는 사십 불. 와, 거울이 뭐 굉장히 큰데 팔십 불이에요. 거울. 와. 자, 여기는 어마어마하게 큰 카펫들이 있고요. 이런 아주 저렴하면서 fancy한 가구들이 많이 있어요. 이런 거 구경하는 게 정말 재밌더라고요. 이렇게 예쁘죠?
음.
의자 진짜 편해요.
노란색이 유행이라서 그런지 이것도 색깔이 좋아 보이네요. 백이십구 불. 이런 거 구십구 불. 아, 이렇게 하얀색이 희끗희끗 이렇게 칠해도 예쁘겠네요. 음. 이백 불. 뒤에 책꽂이는 백이십구 불, 백삼십 불.
깎은 게 아니에요.
음,
위에 뿌린 거예요. 이게.
이렇게, 오,
어, 이거 되게 만들기 쉽겠다. 이거 하나 이런 거 사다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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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멀리서 보면 다 깎은 것 같아.
음, 이게 무슨 페인트 풀 같은 거를, 음,
예쁘네. 이태리 남부 같아. 남부에. 아니 여기 오면 가구가 다 이뻐.
야, 이게 무엇인고 하니 강아지 밥그릇입니다. 강아지 크기별로 이렇게 해놨네요.
야, 럭셔리 밥그릇이다.
이게 더 이쁘, 이게 더 이쁘다. 뒤에 거.
그래?
요거, 요거, 요거.
저건 저거 벌써 가격이 얼마야 도대체?
스툴 백이십구 불.
요거 사이즈가 딱 좋네. 삼십구 불.
그거예요? 예?
음, 사이즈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우리 둘이 먹기가.
근데 색깔이 왜 다 틀어졌어?
음, 요거는 seasoning 안 해도 되는 거.
아, 그래? 그거 사요, 그럼.
어.
와! 내가 좋아하는 나무. 이거 사요.
그냥 보고요. 보고, 보고.
그것도 그거네. 이거 삽시다.
음, 그래. 이게 이뻐요?
우리 사이즈는 좋아.
이게 얼마야?
이십구.
이십구 불? 음, 이것도 예쁘긴 하다.
음. 우리 사이즈는.
한 끼 딱 된장찌개 끓여 먹기 좋다.
이게 계속적으로, 아, 이거 이쁘다, 이거.
나무 뗀 거.
아, 왜 이렇게 나무가 좋아? 이거는 이게 나무가 많네, 이게.
오, 이건 또 골드네. 오, 이 사이즈가 딱 좋은 것 같아.
딱 좋네. 어우.
음.
음. 삼십구. 삼십구. 사십네.
이씨.
뭐 하는 건데, 이거?
글쎄, 이게 뭐 하는 걸까?
뭐, 반찬.
그냥 뭐 side dish. 요거도 다 side dish인데.
어, 이게 뭐 비싼 칼인가 봐요.
우와, 강아지 침대.
박물관에.
Oh, right.
So they might have exact same merchandise.
Okay. Okay, great. Okay, I can help you set up. I have. <laughs> Thank you so much. That was so helpful. That is so perfect otherwise. Okay.
You find Yeah. No problem. Yeah. Thank you so much. I really appreciate that.
십 불. 어, 이것도 예쁘다. 어, 색깔 예쁘네. 이런 건 얼만가 보지.
이십, 삼십 불 하던데? 아까 사, 사오, 오십 불 하겠다.
음, 십사 불.
어, 십사 불 싸네.
음, 시원해 보이네.
응. 어. 롱다리도 좋고. 아까 내가 적어봤는데 인디아에서 만든 건데 좋더라고.
음, 와, 멋있네. 색깔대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어, 이건 마음에 들었어.
이렇게 색 종류. 아, 인디아 용품이구나, 이거는.
어. 가격 내가 봤는데 정말 싼데.
음, 와, 이건 뭐지? 촛대인가?
Flower인데 flower.
그러니까. 오. 와, 크다. 뭐, 여기 초콜릿 담아놔야 되나?
Wow.
어, 이쁘네.
예쁘다. 오.
얘도 잘 빠졌네, 여기. 아, 매끈하게.
어, 잘 빠졌어. 잘 빠졌는데 가격도 싸. 칠 달러 구구밖에 안 돼.
음, 그러네.
포크 여섯 개인데. 아이케아 거보다 훨씬 부드럽고 좋겠네. 이십 piece 있네. 이십 piece.
음.
부드럽잖아. 너무 커요?
아니요, 뭐 요 정도 사이즈 전골하기 좋지. 우리한테는 조금 둘이 먹기는 좀 크지만 일반적으로는 사이즈 좋은 거죠.
그래도 이렇게 해야지 몇 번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일 선물이요?
음.
글쎄요, 생각해볼게요. 주신다니까.
네.
이게 이쁘긴 하다, 그지?
네.
이쁘긴 한데, 아이고, 어, 한 손으로 들기가.
근데 이거 무거워서 못해. 이거는, 이건 나도 못 들 것 같은데. 오,
근데 양쪽으로 드는 게 편하긴 해, 그죠? 식탁에 막 놓고 먹기도 그렇고.
내가 보기엔 이건 들지 않고 그냥 놓고 <laughs> 해야지 뭐.
어, 근데 예쁘다.
어. 색깔은 예쁜데.
이런 게 쓰기는 편한데.
오, 예술이야, 예술. 오.
음, 나무. 아, 모양 예쁘다.
테이블. 부활절이라고 토끼가 많네.
음, 음, 토끼.
꼬마애들이 산악 자전거를 그냥 잘 타고 다녀.
여기 위험한데.
네?
위험하네, 여기는.
클립 신발 신고.
여기 홀푸드 있네요.
응, 홀푸드.
음.
좀 개발이나 안 개발처럼 느껴져서 그렇지 다 있죠. 여기가 지금 뜨는 곳이니까.
여기가 에모리 병원이야. 디케이라 병원. 수술 전문.
저녁에 뭐 먹을까?
자기 뭐, 우리
스파게티나 먹.
그것도 있고 통닭도 있고 통닭도 있고 그다음에 자기가 뭐 고기 내려놓은 것도 있고 뭐 그래서 통닭 먹어야 되는데 어떻게 요리해가지고 데치기만 하고 뭐 양념만 만들고 지금.
아, 맞아. 통닭이 아니고 치킨입니다.
죄송합니다. 난 아직도 치킨하고 kitchen이 헷갈리는 사람이야.
음.
push하고 pull도 헷갈려.
통닭. 감자하고 고구마도 맨날 헷갈려 하더라. 자기는 자- 고구마도 감자라 그러더라.
어, 나는 감자 고 감자 고구마도 헷갈려. 어렸을 때 유치원을 안 나와서 그런가.
<laughs> 유치원을 안 나와서. 유치원 때 배우는 거야?
네.
저는 유치원 나온 사람입니다. 이래봬도.
하루 종일 영어를 하며 살아도 어, 내가 영어를 하는 건지 한국말을 하는 건지 또 모르겠어.
음. 오, 그런 경지에 이르렀으면 성공한 거죠. 이게 영어인지 한국어인지도 모르고 한다면 뭐 이게 완전 디테일하지는 않고 그러니 하면서
그래도 좋아. 뭐 이게
이런 제품들은 그런가 봐요.
티제이맥스에 어, 뭐 원래 그렇지 뭐. 이게
살살 써야지. 자기가 봐도 예뻐요? 남자가 봐도 예쁜가?
어, 예쁜데?
자기 다른 게 예쁘지? 나무로 된 거 이런 거.
나무로 된 거? 나무, 나는 나무를 좋아하니까. 나는 나는 나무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우리도 저런 세차를 한번 해야 될 텐데.
식사하세요. 여긴 손세차 해주는 데인가 보지?
그러게. 비싸겠지.
음, hand wash.
야, 이 차 사가지고 지금 칠 년인가 되는데 세차를 두세 번 했나? 한 서너 번?
비 오는 날.
아, 비 오는 날이야 자동 세차고. <laughs>